날려볼까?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지금이야, 빨리! 항상 집중해야 해. 모든 부족은 나와 함께 하나가 될 거야. 그게 아바로사의 뜻이니까. 추위에 자비란 없다. 프렐요드를 다시 통일시키고 말리라. 앞길을 밝혀줘. 이 활은 내 의지의 형상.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곧 활이지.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아바로사가 날 인도한다.
퍼스트 블러드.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화살을 날려볼까? 아바로사가 날 인도한다. 절대 빗나가지 않아. 가까이 올 수 없을걸. 화살을 날려볼까?
후퇴하세요.
내 화살은 정확해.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앞길을 밝혀줘. 화살을 날려볼까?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지금이야, 빨리! 앞길을 밝혀줘. 빗나갈 거라 생각하지 마. 모든 부족은 나와 함께 하나가 될 거야. 그게 아바로사의 뜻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추위에 자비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절대 빗나가지 않아. 화살을 날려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프렐요드를 다시 통일시키고 말리라. 앞길을 밝혀줘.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바로사가 날 인도한다.
마법 악단과 대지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항상 집중해야 해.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완벽합니다.
추위에 자비란 없다.
학살 중입니다.
화살을 날려볼까? 이 활은 내 의지의 형상. 내가 곧 활이지. 항상 집중해야 해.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모든 부족은 나와 함께 하나가 될 거야. 그게 아바로사의 뜻이니까.
적이 마법악단을 물리쳤습니다.
화살을 날려볼까? 냉기의 화신에 맞서봐라! 가까이 올 수 없을걸?
적이 중단 공격로에 마법악단을 소환했습니다.
화살을 날려볼까? 지금이야, 빨리! 내 화살은 정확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앞길을 밝혀줘. 평화를 추구하지만 전쟁이란 수단은 불가피하지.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바로사가 날 인도한다. 빗나갈 거라 생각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프렐요드를 다시 통일시키고 말리라. 화살을 날려볼까? 앞길을 밝혀줘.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를 추구하지만 전쟁이란 수단은 불가피하지. 가까이 올 수 없을걸? 절대 빗나가지 않아. 속공! 화살을 날려볼까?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위험합니다.
얼음 정수로 널 끝내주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활은 내 의지의 형상. 내가 곧 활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추위에 자비란 없다.
더블 킬.
지금이야, 빨리!
전장의 화신.
화살을 날려볼까? 모든 부족은 나와 함께 하나가 될 거야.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게 아바로사의 뜻이니까. 냉기의 화신에 맞서봐라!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합니다.
지금이야, 빨리! 화살을 날려볼까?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반가운 얼굴인데. 관역으로 딱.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빗나갈 거라 생각하지 마. 속공!
전설의 추행.
이 활은 내 의지의 형상. 내가 곧 활이지. 화살을 날려볼까? 속공!
포탑이 파괴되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상 집중해야 해.
총알 맞았다니.
화살을 날려볼까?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없애주지. 불을 지펴주지.
앞길을 밝혀줘.
내 화살은 정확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까이 올 수 없을걸.
제압되었습니다.
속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끝장내주지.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모든 부족은 나와 함께 하나가 될 거야. 그게 아바로사의 뜻이니.
가는 중입니다.
절대 빗나가지 않아. 아바로사가 날 인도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음 중에서 널 끝내주지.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프렐요드를 다시 통일시키고 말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한 방이면 돼. 화살을 날려볼까?
아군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야, 빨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앞길을 밝혀줘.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활은 내 의지의 형상. 내가 곧 활이지. 항상 집중해야 해.
학살 중입니다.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화살은 정확해. 속공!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주는 거니까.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마무리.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까이 올 수 없을걸.
완벽합니다.
속공!
승리!